안녕하세요. 할미할비수제화분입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다육이들을 소개시키는 영상을 오래간만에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할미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한 점 한 점 해서 보여드리고 하려고 영상을 틀어보는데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미니분이에요. 소분을 요렇게 항아리 뚜껑에다가 요렇게 인테리어를 해봤답니다. 레드 에보니도 있고요. 볼이라는 아이도 요렇게 색감을 발톱하고 너무 이쁘죠? 네. 그리고 루시아라는 아이는 아주 초록으로 해서 싱그럽게 이쁜 아이도 있고요. 여기는 라탐이라는 아이, 여기는 많이들 아시는 TM, 그리고 여기는 로미오, 네, 여기에는 레드판. 아우, 색감 너무 이쁘죠? 이렇게 색감도 너무 이쁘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일본 소렌, 군생이에요. 요렇게 군생으로 아주 너무 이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베라가모가 아주 너무 이쁘죠? 색감도 너무 이쁜데다가 아주 돼지처럼 아주 통실합니다. 네, 그 옆으로 가보면 블랙버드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요렇게 블랙버드라는 아이가 있는데 라꾸분에 감나무에 다리 표현이 되어 있는 라꾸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 아주 이쁘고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요 옆에 같은 경우는 수제 화분입니다. 수제 화분에 요렇게 당인금, 아우 멋집니다. 예, 아주 잘 크고 있고요. 네, 목대도 튼실하고요. 그 옆에는 체르니라는 아이는 몸값도 거하지만 생김새가 아주 카리스마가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라꾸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 아이도 감나무에 새가 요렇게 있는 아이. 옆에는 라꾸분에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은 라꾸분이에요. 라꾸분 꽃 장식으로 해서 되어 있는 아이, 베로니카라는 아이. 아우, 멋지죠? 아주 튼실합니다. 튼실하고 저에게 온 지는 조금 됩니다. 한 달 정도? 이 화분에 심겨진 지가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아직 물은 고프지 않고요. 요렇게 있고요.
요 뒤에는 힐러라는 아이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요 옆에도 색감 오묘하니 이쁘죠. 장미분에 라꾸에 심겨져 있는 아이는 이름이 비욘세금, 아주 칼라가 아주 멋진 아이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롱분이에요. 완전 롱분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높이감이 있고 있는 아이, 뿌리를 자랑하는 아이. 이름표가 없으면 할미는 이름을 모른답니다. 네, 요렇게 고수님들 이름을 찾아주세요. 그리고 요 판도라가 차지하고 있는 요 사각분은 할미 생일 때 우리 배님에게 선물 받은 사각분이랍니다. 잼보맘님 께 선물을 받은 아이고요. 하엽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안 했더니 요렇게 있네. 나중에 해주겠습니다. 요렇게 판도라라는 아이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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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구가 나오고 있는지도 몰랐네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자구가, 아, 이뻐라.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몸값이 거한 아이에게 자구가 나오면 너무너무 좋죠. 네, 그리고 요 옆에는 제가 미니 밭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좀 실생으로 해서 제가 좀 요렇게 밭대기를 키우고 있는 아이들인데 생김새가 조금 조금씩은 좀 다르더라고요. 실생이라 그런지 요렇게 저희 밴드에서 판매하는 아이입니다. 네, 요렇게도 있고요. 요렇게 보시면, 네, 여기는 또 우리 배님 키핑장입니다. 요렇게, 네, 커피꽃니님 키핑장이고요. 보면 라꾸에 요렇게 심어져 있고, 아, 이쁘죠? 멋집니다. 요렇게 이게 다 지금 커피꽃니님, 네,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트윈분으로도 있고요. 당선이라는 아이도 있고요. 여기는 또 토호분도 할미할비 수제화분에서 공부하실 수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네, 요렇게 있고요. 여기 수제분들도 요렇게 보면 송록금도 있고 레드판도 있고요. 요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 좀 목마르네요. 요 아이들은. 이색이라는 아이도 요렇게 합식을 해봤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펀치라는 아이예요. 요렇게 자구도 나와 있고요. 색감도 너무너무 멋지죠. 네, 요렇게 펀치라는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멕시코 로라라는 아이예요. 멕시코 로라. 근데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 네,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미니밭을 만들었어요. 다크 초콜릿하고, 그 다음에 안젤리나하고 토스카넬리라는 아이가 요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잠시 하우스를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면 되게 좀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은데 이렇게 대형 선풍기하고 그다음에 서큘레이터하고 그다음에 후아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멀리 열기를 빼낼 수 있게 만든 거고요. 여기 보면 할미가 지금 한참 키우고 있는 창들도 있고요. 이 마디바, 할미가 좋아하는 마디바도 이렇게 있고요. 지금은 위에서 물을 주기보다는 많이 물고픈 아이들은 요렇게 저면관수를 시켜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자주 하는 것보다는 저면관수를 시켜서 요렇게 밑에 쪽에는 저면관수를 시켜주는 아이들이 있고요. 요렇게 하우스 안에 풍경을 보여드리면 한 점 한 점 보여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은 간단하게 요 정도로 소개시켜 드리고요. 지금 저쪽으로 보이고 있는 아이들은 저희 배님들 키핑장입니다. 제가 일단은 키우고 돌봐주는 아이들인데요. 네, 이렇게 보면 땡그리 대장님 것도 있고요. 소다 작가님 것도 있고 반장님 것도 있고요. 수제 화분이에요. 수제 화분하고 요렇게 있고, 그다음에 초록님이라는 초록님 것도 요렇게 멋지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할미 거, 이쪽은 할미 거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 그늘망을 벌써 쳤어요. 그늘망을 치웠고요. 그늘망을 거의 안 걷어요. 지금은 거의 안 걷고 이렇게 그늘망을 놔두고요. 선풍기를 6대 정도를 돌리고 있습니다. 큰 선풍기하고 작은 선풍기까지, 그리고 여기 <laughs> 가정용까지 제 것까지 이렇게 갖다 양보를 했고요. 밑에는 금으로 해서 금 애들, 방울복랑 금 종류 애들 3종 세트 호피까지 해서 이렇게 밭대기로 해서 이렇게 등을 켜주고 있어요. 낮에는 햇볕이 많이 안 들지만 이렇게 식물 등으로 <laughs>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쪽은 또 라꾸와 사각 라꾸와 멋진 아이들이 많이 있죠. 여기는 김선자님 키핑하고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보면 블랙잭이 아주 멋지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멋지죠. 이렇게 저희 할미할비 수제화분에서 공구하는 라꾸는 세트로 이렇게 모둠으로 같이 놓으면 더 한결 멋있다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지금 그늘망을 쳐놔서 조금 어두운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충분히 되실 거라 보시고요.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여기는 제가 아메치스 요렇게 소분에다가, 소분이에요. 소분에다가 아메치스를 요렇게 하고 있고요. 목질화가 돼서 아주 튼실합니다. 정말 이쁘죠?
네, 요렇게 아메티스를 요렇게 모아놔봤고요. 그 다음에 이쁜 아이들, 그 다음에 또 할비가 좋아하는 하늘미인도 요렇게 지금 땅글땅글하게 사탕처럼 잎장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홍포도도 저에게 온 지도 오래됐어요. 한 5년? 5년 정도 이렇게 소분해서 계속 크고 있는데 너무너무 이쁘게 따글따글하게 크고 있고요. 미파 아이들도 이렇게 지금 분질을 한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미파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노송인가? 노송이 아니고 요 아이들 또 이름을 또 잊어버렸네요. 요 아이들 네, 있고요. 그 다음에 유니콘이라는 아이가 들어가 있는 화분에는 특특특 대품이에요. 엄청 큰 제 주먹을 보여드리면 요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엄청 큰 아이. 네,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연적 화분에는 구름새 철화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밑에 있는 롱분에는 캉캉 아이들이 있고, 요 위에는 또 블랙잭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저면관수를 시켜주고 있어요. 여기는 러블리 로즈 합식해서 목대 있는 아이들 합식해서 놓은 아이들이고요. 여기 롱분에는 사랑무라는 아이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그리고 자랑질을 오늘 좀 많이 하네요. 이렇게 그다음에 할미할비 수제화분이 저희가 1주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그때 만들었던 1주년 기념 화분 이렇게 모둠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다음에 지금 한참 빠져있는 선인장, 그리고 제가 넷솔 아트를 해서 이렇게 또 하우스 한편에 장식을 해 놓은 아이고요. 요렇게 지금 선인장이 홀딱 빠졌답니다. 네, 요렇게 선인장들이 지금 요렇게 레드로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고요. 저 뒤에도 있고요. 네, 예, 좀 대품으로 많이 좀 소장하고 싶어서 지금 계속 모으고 있는 중이랍니다. 요 아이들은 호주 핑크에서 띄어낸 자구들, 그다음에 도감마리에서 자구들, 아도니스에서 자구들, 그다음에 요쪽은 독일 삼페인, 요렇게 미니밭을 만들어 봤고요. 사랑스러운 라울도 대품으로 요렇게 지금 갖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사이즈예요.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제가 요렇게 비교를 해드리면 사이즈가 지금 감이 되시려나? 어마어마하게 큰 라울이고요. 여기도 대품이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멋있죠, 철화가. 네, 그리고 여기는 로치 좀 많이 지금 입장이 좀 푸르게 됐는데 빨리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고요. 흑법사가 어마어마한 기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우리 밴드 가족분 정인이 언니 키핑이고요. 제가 <laughs> 고무신에 넷솔 요렇게 또 한번 꾸며보고요. 항아리에 요렇게, 그 다음에 항아리도 장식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트를 중간을 요렇게 오려서 핑크루비를 심고 위에는 백봉을 심어서 요렇게 윗대 한쪽은 꽃대고 한쪽은 자구입니다. 네, 저쪽에 큰 아이는 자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멋지게 꾸며놓은 할미하우스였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와서 보게 되면 제가 조금 꾸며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네, 바위솔로 이렇게 꾸며놓은 아이들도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하우스 들어가는 입구는 조금 지저분하지만, 그 다음에 이쪽도 바위솔로 제가 모으고 있는 아이들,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주 따글따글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요 아이도 멋지게 항아리로 만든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아트를 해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몰개인 철화예요. 몰개인 철화인데 어마어마하게 사이즈가 크죠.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면 비교가 될 거예요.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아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위솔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토후분의 바위솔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장식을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저희가 노지, 그냥 노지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항아리 안에는 효소가 많이 담겨져 있고요. 여기는 지금은 바위솔로 아트를 돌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놓은 아이들입니다. 또 여기를 보면 1년 정도 됐어요. 잎꽂이 해가지고 된 아이들이 TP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잎꽂이 한 아이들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자랑질을 해봤습니다. 네, 할미할비 수제화분 밴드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은 링크 걸어 드릴 테니 할미할비 수제화분 밴드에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네, 지금까지 할미할비 수제화분 할미하우스에서 영상을 틀어봅니다. 끝까지 영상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 뿅.